오늘은 어, 모두 발언을, 제 발언을 사실 안 하기로 했습니다. 인사만 하고 그냥 다른 분들이 말씀하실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인사만 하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저 뒤쪽에서 이 공연하는 장면을 제가 보면서 이런 걸 하나 느꼈습니다. 이 자리가 꽉 차서 더 이상 앉을 자리가 없고 도저히 여기서는 좁아서 못하겠다. 잠실 운동장 같은 데 가서 조용필이처럼 콘서트를 하면 얼마나 멋있을까. 한 몇천 명이 모아서, 모여가지고 프로그램도 좀 더 알차게 가꾸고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멋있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요? 오늘 특히 청소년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마음속에 담고 있는 꿈이란 것은 실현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휴지장만도 못합니다. 작년, 어, 작년 시월까지 저희 단체가 여기서 이런 행사를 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도 못했습니다. 근데 인터넷에서 서울특별시에서 이러한 공간을 무상으로 제공을 해서 빌려주겠다는 공고가 난 게 있었어요. 근데 상당히 경쟁이 치열해가지고 저희 단체가 겨우 참 이 특허를 내서 이 장소를 얻었는데, 그것이 상상만 하고 있다고 했으면 절대로 오늘 이 자리가 없었죠. 행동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제가 이 지나가는 얘기처럼 잠실 운동장에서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상상만 하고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는 거예요. 세상 일은 시작이 반이고 뜻이 반입니다. 내가 뜻이 바로 서고 이것이 분명히 공익적이고 여러 사람들에게 다 도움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하면 길은 반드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시간에 여기 앉아 계신, 제가 얼핏 한번 이렇게 보니까 백오십 명 정도, 뭐 얼핏 보기 그렇습니다. 천오백 명, 이천오백 명이 돼서 이 자리가 비좁아서 더 이상 앉을 수 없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고, 또 하나는 대한민국에서 서울특별시에서만 맨날 이러고 있을 게 아닙니다. 부산도 가야 되고 광주도 가야 되고 대전도 가야 됩니다. 이러한 운동을 더 확산시키는데 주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관심 가지고 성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